야생 들개에 의한 피해 예방 대책 서둘러야 합니다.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황혜숙 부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학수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정읍시의회 송기순 의원입니다. 금년도 1월 상교동 교환마을 도로변에서 할머니와 함께 길을 걷던 5세 어린이가 갑자기 나타난 대형견의 공격으로 중상을 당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한 지난 4월에는 이평면의 한 농가에서 야생 들개의 습격으로 사육하던 닭과 오리 160여 마리가 폐사하였으며 농가주는 행정기관에 즉시 신고하였으나 현 행법상 피해 보상 규정이 없다고 하여 망연자실하였던 주민의 사연도 들은 바 있었습니다. 등산로, 공원, 마을길에서 야생 들개를 만나면 섬뜩한 느낌을 받았던 경험은 한 번쯤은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야생 들개는 유기되었거나 탈출한 반려견, 스스로 번식하여 야생에서 성장한 들개 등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무리어 지어다니는 행동 습성으로 맹수화가 되어 닭과 오리 등 소형 가금류를 물론 염소, 소, 말 같은 대형 가축까지 공격하거나 심지어 사람을 공격하는 상황이 발생해 많은 시민이 불안해하면서 대책 마련을 호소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2018년 이후 야생 들개 피해는 매년 2,200건으로 하루 평균 6건이 넘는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전라북도 들개 관련 출동은 2022년 121건, 2023년 154건으로 지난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시의 관련 부서에 따르면 야생 들개로 인한 인명 가축 피해는 2020년은 1건, 2024년은 2건으로 조사되었으나 미신고 건수는 이보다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읍시의 경우 우리 지역에 얼마나 많은 들개들이 어디에서 서식하고 있는지, 인명이나 재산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실태 조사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민원이 증가하고 있음에도 야생 들개 관련해 대처 방안은 매우 미흡한 상황 있습니다.
이에 본인은 시민들의 인적, 물적 피해 예방을 위하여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 지역에 서식하고 있는 야생 들개에 대한 면밀한 실태 조사가 필요합니다. 더 심각한 주민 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야생 들개가 있는지, 주로 어디에서 서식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체계적인 관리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면밀한 실태 조사를 해 주십시오. 둘째, 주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전문적인 들개 포획단을 구성 운영해 주십시오. 최근 들개로 인한 피해가 심각해지자 많은 지자체들이 들개 포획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근거를 마련해 들개 포획단을 운영함으로써 야생 들개로부터 주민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셋째, 사람이나 가축에게 위험이 될 수 있는 대형견 및 중형견에 대한 적극적인 의무적인 동물 등록제를 시행과 더불어 실외에서 키우며 관리가 미흡한 마당개의 무분별한 개체수 증가가 유기견 발생 방지를 위해 예산 범위 내에서 중성화 수술비 전액을 지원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늑장보다 과잉 대응이 낫다고 입이 닳게 외치던 어느 시장님의 말이 새삼 떠오릅니다. 누구는 사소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으나 우리 가족과 이웃이 언제 어디서 피해를 입을지는 모를 일입니다. 선체적이고 적극적인 행정으로 야생 들개로부터 주민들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사람과 동물의 행복하고 공존하고 시민이 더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를 바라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